자, 오늘은 경호가 차가 없어가지고 제 차에 짐을 싣고 어, 뚜벅이 뚜벅이 원입니다.
뚜벅입니다.
자, 이렇게 짐 실어가지고 경호 짐 다 실었습니다. 나름 빡빡하게 실었는데. 자, 제, 제가 아까 앞에 오프닝을 못 찍어 새로 찍었는데 여기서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투섭이의 산속으로 캠핑을 갈 겁니다. 깊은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투섭이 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그렇다고 투섭은 토끼는 아닙니다. 오늘은 깊은산속으로 와서 비화식으로 갈 겁니다. 산이니까. 자연을 사랑하는 남자입니다. 수준 높은 구독자 여러분, 자연을 사랑하는 남자 투섭입니다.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자, 이렇게 벌레가 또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이렇게 나무 밑에 맞습니다. 마끼 있는데 캠핑만 가면은 비가 오네요.
오 킬로미터 앞 백운교까지
자, 여러분, 오늘의 깊은산속 옹달샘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밤에 위험하니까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캠핑한 사람 있는 거 아닌가? 아, 여기 밤에 아무도 안 오겠네. 비가 싹 뿌리긴 뿌리네, 맞지?
이 정도면 괜찮지. 한참 올라갔나? 그래 많이 안 올라가잖아.
어.
와,
<laughs> 씨.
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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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안.
다 부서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탬버린 타나?
예.
탬버린이가
야, 물안개가 뭐고 이거.
해 빨리 뜰라나?
빨리 뛰지. 네 시 반 뭐 이래 될걸.
있나?
당연하지. 뭐고 씨, 낭 떨어지고. 쫄지 마라, 친구야.
하하하하. 역시 안 보였다 근데. 원래 안 먹지.
비가 뭐 벌레 있겠나 뭐.
아이씨.
제가 되겠다. 자, 덜컹거립니다, 여러분. 야, 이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고?
이게 맞나?
어.
아닌 것 같은데?
맞다. 쫄지 마라, 친구야. 올라가노.
이리 못 올라가지.
못 올라가지. 택도 없지. 자, 정비족도 꺼집니다.
와.
재밌노?
아, 돌 보니 생각나네. 왼쪽에 돌 보니까.
아, 비가 좀 오는데?
헬기장 못 가는 거 아이가?
야, 여기 잠깐 빠지고 싶은데 비 와가지고. 네, 오우, 씨. 개뻘이네. 오우, 씨, 무슨, 오.
오. <laughs>
빠졌나?
아, 안 빠졌다.
지금 사는 아이가?
살로라고 있는데 그거 놓고 가야지.
신기한데?
좆됐네, 씨. 한 방 올라갔어야 되는데.
<laughs>
후진해야 되는 거야.
오.
야,
서봐, 서봐.
한 방에 올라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올라가겠나?
차 쏠리는데, 쏠리는데.
어쩔 수 없다.
그냥
기다려봐, 핸들 풀고. 아, 좋됐다, 씨.
쭉 가야, 가야 되는데, 뭐 후진 쭉 가다가 다시 올라와야 되나?
저 밑에까지 가야 돼 싶은데.
탄력 받아갖고.
어.
보이나? 그런 거야, 씨발, 잠깐만.
안 되는데.
와, 아주 쓸리네.
아, 한 방.
비 많이 오는데, 야?
그러니까
비 엄청 많이 오는데?
다리 빠 갈래 그냥? <laughs>
다리 빠 가자. 아니, 못 올라간다.
<laughs>
오, 오, 성공했노.
와, 씨.
남자네.
비 온다. 여기네. 와, 마지막 관문이었네.
바로 앞에, 바로 앞이었네.
아, 비 근데 진짜 많이 오는데, 야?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남자답게 올라왔습니다, 제가. 자, 여러분 오늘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주 고난과 역경 끝에 올라왔는데 여기 올라오다가 중간에 길이 너무 험해가지고 포기할까 했지만 불꽃 남자 투섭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셋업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셋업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끝입니다. 좀 앉아도 약간 그래도 테이블 또 왔나?
저도 지프를 맞췄는데 지프가 없네 이제.
여러분, 세팅이 텐트 세팅이 끝났습니다. 오늘은 남자 세 명이서 쪼로미 루프탑 텐트에서 아웅다웅 하면서 잘 겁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어닝 쳐놓고 종류도 한 대 치고 좀 이따가
와트 와트.
치고 텐트에서 오늘 시원하게 한번 잠을 자볼까 합니다. 텐트가 잘 안 보이니까 텐트를 제가 비춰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산속에 루프탑 텐트.
우와, 저거.
아! 벌레가 뭐 할지 말래 개씨. 벌레가 엄청납니다, 여러분. 아, 오늘 여기서 이제 맛있게 먹고 해가 뜨면 또 자겠죠? 해가 떠버렸네?
떠버렸네? 아, 너 떴네.
카메라도 안 켜고 얘기하고. 자, 오늘은 경호가 참, 참치 남은 거랑 이거 뭔데?
아, 이거 강원대, 강원. 강원대 지금 픽 이거 땜 핏기 때문에.
먹어도 되는 거가?
아니 이거 가 너 그 참치에서 나온 핏기 때문에 가는 거야.
음, 상관없지?
똑같다.
요 마끼도 들고 왔고 피자 간단하게 소주랑 맥주로 간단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어쩔 수 없습니다. 못 올라올 수도 있었는데 올라왔기 때문에. Cheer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음, 참치 맛있네. 이게 한 줌에 원가가 한 천 얼마 정도 됩니다.
진짜?
아.
너무 짜지. 야생 아이가.
어, 네.
자, 마끼 하나 딱 먹고 탁 먹으니까 녹네.
사장님 이거 마끼 드세요. 나는 많이 먹었어.
개꿀맛이네.
맛있다 이거?
응.
피자 하나 조져볼게. 원래 도로네.
생, 생각이 픽스래. 뭐 잘 먹네요.
어. 작살이 넘이네.
자, 여러분 또 술을 먹다가 해가 떴습니다.
해가 떠버렸네?
<laughs> 해가 떠버렸네.
해가 떠버렸네?
자, 오늘의 어제 어두워서 못 봤던 오늘의 박지의 풍경입니다, 여러분.
해가 떠버렸네?
이렇게 나무 밑에 이렇게 박지.
자, 여러분 아침에 아침이 아니고 출발할 때 멘트가 모르고 못 찍어서 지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투섭이 산속 깊은 곳으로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깊은 산속에 옹달샘 누가 먹나요?
누가 와서 먹나요?
자, 여러분, 아유, 비가 갑자기 또 오기 시작했습니다. 자고 자러 올라왔는데 지금 방구를 껴가지고
방구를 껴버렸네?
공기가 존나 탁한데 지금. 일단은 남자 세 명이서 자러 왔습니다. 위에 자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Good night.
Good night. 자, 여러분 good morning입니다. 어제 시원하게 잘 잤습니다.
드라이브 삼공지 삼공지 뭐 삼백오십, 삼천오백 씨씨.
싱그러운 산속에서 잘 잤습니다.
오,
뭐 고양이 세수하라고?
왠지 하고 뭔가 좀 더 잘 씻기는 느낌이다.
네.
<laughs>
공기가 들어가가지고 이제
그렇지, 그렇지. 생선 좀 알아.
그늘이 딱 없네. 자, 여러분 양치했으니까 환복 빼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환복을 하고 왔습니다. 깔끔하게 환복을 하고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
그
응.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건드하기 전에 내가 말만 안
자, 오늘은 어떤 이벤트냐? 오늘은 제가
그 이후로는 안 건드려요.
저번에 했던 티 선물 이벤트, 그 검은색이랑 흰색 했었는데 그거랑 다른 모델인데 요건 뒤쪽에 프린팅 이렇게 돼 있고 앞쪽에도 귀여운 펭귄이 한 마리 있습니다.
말하면 안 됩니다, 형님. 어?
저번에 했던 검은색 흰색이랑은 다른 디자인입니다. 요거를 이제 구독하시고 응원 댓글이나 뭐 영상을 보고 후기를 느낌을 말씀해 주시면 두 분을 뽑아서 제가 요 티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같이 일하고 나면 더 친해진다. 응. 근데 또 친, 친한 것 같은. 좀 안 친하면서도 좀 친한 것 같은.
어. 저는 자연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어, 냄새 좋노. 난 이런 게 이쁘다. 딱 나뭇잎에 물방울 밑에.
음, 아침 이슬 맞죠?
아, 여기 햇빛이 싹 하니. 이건 다 맞겠는데. 큐티에서
대전갈비 씨 오늘 느낌 어땠습니까?
아우, so spectacular 하지.
오늘 왔는 캠핑 이 깊은산속 옹달샘 어땠습니까?
내가 와서 먹지요.
요. <laughs> 자, 오늘 좋았습니다. 나름 덥지도 않고 비가 와서 안 더운 것 같습니다. 산속에서 안 더운 게 아니고 산에도 덥습니다, 여러분.
헤헤 헤헤 헤헤. 야, 사실 이 퍼센트 이거 이미지가 이 퍼센트 이미지야, 이거는.
어?
이래 되면 이 퍼센트 이미지야 이거.
자, 여러분 오늘도 이제 재밌게 놀았으니까 깨끗하게 정리하고 자연을 그대로 자연을 사랑하는 남자 투섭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벌레 있노?
여기 아, 이 새끼 항상 아직, 아직까지 붙어 있다가 손에 이 새끼
시원하다. 보호색 빈다 이거.
음, 희한하게 생겼네.
그렇지. 자, 이거 다, 그 씻기는 다 닦아놨거든.
지도 아니 인생에서
자, 얼음 살 필요 없대.
어, 한번 아니고 그 원어민들 이제 학교에 뽑아주고.
얼음 여기 있대.
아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맞았네.
그렇지,
아, 맞았네.
그렇지.
정리할까? 자, 딴 데 또 가볼까?
경호야,
맞아.
끝! 진짜 끝! 니가 막 오프로드 아이가. 자, 여러분 열심히 재밌게 캠핑을 하고 깔끔하게 정리하고 쓰레기 다 줍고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청하네 그냥.
좋네.
자, 합천에서 찐 라이더를 만났습니다. 오, 내려가네 또.
네, 올라간다.
자, 저희는 정리를 하고 안전하게 내려와가지고 가다가 이제 백산리, 어, 우리 우리 애장갈비의 홈그라운드 고향에서 이제 커피 한 잔 사들고 와가지고, 자, 커피 한 잔 사들고 이제 두 번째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백산리.
과연 어떤 광경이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어, 일로 가면 되나?
잠시 후.
압력 에너지. 이거 어디쯤에 내려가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저 앞에 있네요. 여기 있네. 막아놨네. 아, 어.
막아나. 우야 안 돼.
여기 내려가려고 했는데 하도 사람들이 내려가가지고 돌을 왕만한 거를 깔아놨습니다. 이거 어떻게 내려가야 되지? 일로 내려가도 되나? 여기가 신촌 유원지입니다. 신촌 연못가 보면에 맑아가지고 어, 이거 뭐 하고 있네.
논뷰 괜찮지, 논뷰.
차 돌리는 데를 만들어놔야 될까요? 자, 두 번째로 찾아오는 스팟은 차가 내려가긴 내려간 것 같은데 여기 내려가면 돌릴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 해병대가 입수를 해보겠습니다. 입수!
많이 깊다.
많이 깊은 정도가 아니고 뭐 개똥물이네.
좋네.
이거 뭔데? 집와이어가.
어.
<laughs> 그럼 집와이어도 있습니다. 카메라 안 나오네. 야, 이런 물뱀 있습니다, 물뱀.
오.
자, 여러분 두 번째 입구에 왔는데 여기도 <laughs> 막혀 있는데 해병대가 도로 한번 깨부숴 보겠습니다. 해병대 아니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되면 이제 포크레인 한 대 들고 와가.
아니면 내 들어오니까.
어. 자, 여러분 새로운 입구를 발견했는데 여기 들어가도 되는지 몰라 모르겠네요. 일단은 걸어서 한번 들어가 보고
아, 차도 아니고 차도 아니고 들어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낙이 왔습니다. 막다른 길인 줄 알았는데 끄트머리에 길이 하나 딱 있는데 와,
느낌 좋지.
개똥물이네. 근데
지기노. 이야.
찾았네, 그래도 나름. 길은 찾았네.
아이, 절로 넘어가는 길이네.
어디로? 아, 그 넘어가서 저 사, 넘어가서
어, 어, 넘어가면 오히려 뒤에.
그러니까
절로 오는 거야.
투섭의 노지를 찾아서.
야, 여기 남노.
오, 길 있다, 길 있다, 길. 아이씨, 포크레인 갖고 나 끊어버렸어.
야, 아, 이것도 안 되나? 여기서 막았나?
아,
못 푸나 이거? 풀면 안 되나?
뭐 사유지겠지.
풀면 안 되나?
막아놨네.
자물쇠를 누구에 푸노?
아, 이거 왜 막았지?
아, 저기 좋은데.
사유지겠지. 사유지 막을 수 있잖아.
아니면 좀 차, 차, 차 들어갖고 가면 되나? 위로, 위로 들어갖고.
뭐 그만 안 들릴걸? 텐트도 있는데.
아,
그럼 길 있는 또
아니다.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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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길 맞나? 길 맞나?
가지 말자. <laughs>
길 아닌 것 같은데?
길을 자국 있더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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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파, 아파.
어이.
아, 일로 매촌이네.
아, 매천이가.
아, 그 길은 못, 가지 못하고. 어, 어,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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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아, 길이다. 아, 없네, 그냥.
길 맞나요?
맞네.
근데 여기서 없네, 뭐.
더 가면 이제 빠지지 않겠나?
그러니까 돌려야지, 여기서.
와, 이거 씨발, 던전인데?
씨, 이리 풀 이름만 하고 뭐 어디 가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뭐. 아까부터 메뚜기가 본넷 때 앉아가지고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오프로드 하고 싶어서 그런지. 귀여운 새끼.
영수야.
자, 여러분 결국에 노지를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꽁 대신 닭이라고 염소나 구경하러 갑니다 지금. 우리 애장갈비가 키우는 염소. 하나 비쩍 말랐는데 너무?
원래 도도 고양인데
우리 애정갈비 형님이 키우는 고양이.
내가 키운 거 아니다. 나 키운다.
야, 그래도 주인은 따라가네.
뭐, 무심하네. 불알 두 쪽 있는 거 보니까.
올라가보자.
저는 여기 거의 뭐 한 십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염소 농장. 옛날에 우리 애장갈비가 밥 줄 때.
아, 나도 세계 오랜만이다.
겁이 많네.
자, 여러분 이게 염소입니다.
야, 겁이 많아서 그래.
애기 염소. 자, 여러분 염소들은 겁이 많습니다. 이거 어른 염소.
땅이 울린다, 땅이 울려. 염소가 겁이 없습니다. 뭐 또 몰라서 가나. 일로 와.
집 어딘데?
밥 주니까 안 가네.
옛날보다 좀 어설프네 뭔가. <laughs>
아, 많이 따라갔나?
여러분 오늘 노지 찾다 갈 게 없어서 염소 구경도 하고, 어, 우리 애정갈비 아버지가 예, 구입하신 볼보, 이거 모델명이 뭐죠? 뭐 하여튼간에 뭐 모르니까 <laughs> 포크레인 구경하러 왔습니다. 오늘 노지를 못 찾아가지고 포크레인 구경도 하고 염소도 보고.
자, 미소관방 출발합니다. 자, 오늘의 출발 열차는 미니 열차. 미니 열차.
오늘 애정갈비 방송 분량 많이 채우네. <laughs>
어.
아, 한, 한대 그러다. 한대. 자기 넘어가지 않겠다.
땡겨라. 암, 암을 땡겨라. 아니 아니 그냥 그냥 왼, 왼, 왼쪽 왼쪽 아니.
넘어가노.
이 방향이 넘어가지. 너무 멀잖아.
아, 이거 아.
어 땡겨. 어, 어 땡기면 괜찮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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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어, 하네, 그래도.
아, 아, 보고 싶긴 해.
아, 뭔가 좀 새 거 같아 보이네.
아니, 이거 집에 줄어졌어.
자, 지금 시간이 오후 다섯 시인데 아직까지 세 명 다 공복입니다. 그래서 식당을 좀 찾으려고 한 세 군데 네 군데 돌았는데 다 정기 휴무네요. 이거 둘 다 짜고 뭐 우리 밥 먹는 줄 알고 다 문 닫고 있는지. 여기는 고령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 반점에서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열심히 고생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고령의 부산 반점에 짜장면 세 개, 탕수육 세 개, 아니 탕수육 세 개 한테 존나 시끄럽네. 탕수육 일단 시켜서 탕수육 나와서 탕수육 먹고, 어, 짜장면 나왔네요. 마침. 감사합니다. 아, 짜장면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나도. 아, 저는 안 드신대. 주세요.
맞아.
맛있다.
아, 네. 이거 벌써 갔다가 물이 너무 얕아가지고.
음.
근데 그때도 사람들
캠핑 일본 저 안에서 그냥 막았던 거.
고령에도 짚라인이 생겼습니다. 삼, 이, 일, 도와!
오, 재밌다, 야. 맞지? 재밌지?
이건 뭐고? 돌리는 거가. 아, 그네네 올라와서.
와, 이거지.
어, 되네. 오, 씨발.
잡아줄까?
훈련병 백사십오 번 훈련병. 좋아.
출발 완료!
어, 야, 재밌네.